안녕하세요. 오장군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는 이제 삼재띠 중에 원숭이띠 분들 이야기를 또 이제 나눌 건데, 원숭이띠 분들에게 또 귀인이 되어주는 띠 분들이 있으시죠?
네. 네. 원숭이띠 분들은 금전을 너무나 많이 좋아하시는데 금전을 좀 불러주고 도움을 같이, 왜 옆에 있으면 돈을 쓰게 만드는 사람이 있잖아.
음, 네네네네.
근데 옆에 있으면 돈을 안 쓰고 서로 돈을 모을 수 있는, 부부지간에도 같이 먹고 쓰고 막 이렇게 흥청망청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한편 둘이 있으면 자린고비처럼 안 쓸 수 있는 그런 부부들도 있잖아.
음, 네. 야무지게.
야무지게 해서 막 지평수도 넓혀가고 막 이렇게 서로 의기투합될 수 있는, 원숭이들이 유난히 금전을 좀 아껴갈 수 있는, 같이 서로 의기투합할 수 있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,
네네. 네. 음, 네. 네. 어떻게 보면 이거를 이제 금전의 운기를 끌어올리게 해주는 서로에게 귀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.
그런데 그런 원숭이띠들이 유난히 좀 성향들이 술을 좋아한다.
네. 음,
그러니까 술로 패가망신하는 사람들이 많고, 음주 가무에 술독에 빠져가 있는 사람들이 많고, 또 한편으로는 우울증에, 자괴감에, 현실 비관주의에 말을 막말을 많이 하고, 그리고 사람 헐뜯는 걸 좋아라 하고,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.
네. 음, 네. 네. 음, 음, 네.
근데 원숭이띠들한테 그런 거를 좀 마음적으로 치유도 해줄 수 있고 귀인적으로 도움이 돼줄 수 있는, 내가 저 사람이랑 있으면 마음적으로 안식이 되고 편안할 수 있고 뭔가 불안하지 않으면서 술 한 잔도 덜 먹게 되고, 하다못해 당근마켓에서 뭐를 팔러 가잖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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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나도 안 쪽팔린 거야.
음, 음,
아우, 여보 여보 너무 잘해. 당신 너무 잘해. 자기 너무 잘해.
네.
잘할 수 있어. 오, 할 수 있어.
네. 5천 원 더 받, 5천 원 더 받아도.
잘하는 거야. 5,000원 더 받아와.
어, 어.
내가 갈까? 그리고 뒤에서 잘하는 거야. 막 이렇게 해줄 수 있는, 막 뒤에서 북돋아 줄 수 있는 사람.
음, 네.
당신은 할 수 있어. I can do it. 뭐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면 못하던 것도 할 수 있잖아.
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럴 수 있는 띠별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도움이 되는 게 토끼띠야.
네. 어, 토끼띠.
자기 만족에 사는 사람이고 내 식구, 내 가족, 그리고 예쁘게 살고 자존감이 너무나 센 사람, 센 성향이거든.
네. 네. 아, 토끼띠 분들이.
내 거에 흠집이 나는 걸 너무나 싫어해요.
음.
완벽주의 성향들이 많아, 토끼들이 의외로.
네네. 네.
넘들한테 스크래치 나는 걸 싫어하고, 그렇기 때문에 가꿔야 되고 꾸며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트레이닝 시킬 수가 있어.
음. 네네네. 음.
그런데다가 올해 토끼띠 분들이 올해 이제 내년이지. 내년이면 2023년도 토끼띠의 대박의 그 해운년에 같이 운기를 받아가니까
네.
같이 시너지 효과를 오는 거지. 그래서 원숭이띠를 북돋아 줄 수가 있다고.
음. 네. 음.
그래서 원숭이띠들이 재주는 많아서 돈은 잘 벌어.
네.
그런데 관리가 안 돼.
새는 거를 좀 맞게 하는 게 토끼띠다. 어.
새는 것도 맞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금전이나 건강이나 모든 걸 도와줄 수가 있지. 술을 안 먹으면 몸도 건강해지지. 조울증이나 정신적으로 좀 많이 횡폐한 스타일이거든.
음. 네.
원숭이띠들 그런 사람 성향들이 많아.
네.
그런데 토끼띠들이 많이 도와줄 수가 있어. 그래서 서로 도움이 되는 띠별의 궁합이 너무나 잘 맞아.
아.
그래서 결혼을 한다면 이렇게 궁합을 좀 맞춰주고 싶고, 띠별 성향이 좀 잘 맞아.
천생연분. 결혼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궁합 보러들 많이 오세요?
많이 오지?
근데 진짜 만약에 안 맞으면 그분도 진짜로
그거는 기본적으로 상담이 들어갔을 때 얘기니까 그거는 좀 참고하셔야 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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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다들 와갖고 나 멱살 잡을까 봐 겁나. 이건 전부 기본적인 자료니까요. 근데 이건 보편적인 얘기라고 말씀을 충분히 드려요.
네,
근데 이 원숭이들하고 이제 토끼띠 분들이 이제 8, 90%는 그렇게 잘 맞아요. 근데 극소수의 얘기 분들이고, 궁합적으로는 잘 맞습니다.
음, 네, 네, 좋습니다.
그 외의 변수로는 조상간의 틀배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따로 우리에게 깊은 상담이 있어야 되겠는 부분이죠.
네, 음, 그쵸. 원숭이띠 분들한테 또 한 말씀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할게요.
원숭이띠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좀 술 좀 줄여라 라고 너무 얘기하고 싶은데, 그게 자기 능력대로 또 안 되는 부분 또한 많아요.
음, 네,
그거는 술이 술을 먹는다고 귀신이 귀신밥을 먹듯이 술이 술을 먹는다.
네, 음, 네,
그런 부분을 인간에서 이길 수 있는 부분은 토끼띠 분들이 조금 도움을 줄 수 있고, 마음적인 치유, 황폐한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토끼띠 분들이 많이 치유가 되는 부분인데, 그거를 정신적으로 또 볼 때는 뭐 요즘 말하자면 정신병원이나 뭐 이런 병원에도 가서 치료를 하는 부분도 있잖아요.
네, 네, 네,
그런 부분에서 뭐 도움을 받을 부분은 충분히 가서 도움을 받으시고, 아닌 부분은 또 다른 변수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한 20% 그런 부분은 저희들하고 깊은 상담이 좀 필요한 부분은 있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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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근데 원숭이띠 분들은 정신적으로 자기 기준에서 멘탈이 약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가을바람 분다고 해서 낙엽 떨어진다고 해서 아, 나 너무 쓸쓸해, 내가 외로워.
음,
그건 호르몬 탓이거든.
네.
절대 조상 탓이고 뭐 이런 거 아니니까 자기 스스로 맛있는 거 먹고 짠 거 먹고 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든든하게 먹고 멘탈 챙기고 운동 열심히 하고 헛두루도 땀 그냥 건강한 땀 흘리면 되니까 열심히 운동하고요.
네. 네. 네.
정신 똑바로 챙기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. 나 그 얘기 정말 하고 싶어. 원숭이띠 분들 술 먹을 시간에 땀 흘리고 운동해.
네. 음. 음.
좀 제발.
이거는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건 팩트다.
네.
음주가무 좋아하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한량들이 많은 사주라고 하거든.
네.
원숭이띠 분들. 근데 그걸 눌러줄 수 있는 분들은 토끼띠 분들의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보편적으로 얘기를 하는 부분이니까.
네. 네.
근데 원숭이띠 분들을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조상적으로 좀 우리가 조상님적으로 이렇게 닦아야 될 부분들이 좀 많거든요.
네. 네.
그거는 내가 20% 부분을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.
네.
그러니까 띠궁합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. 자, 이상은 오장군이었고요. 원숭이띠 분들 운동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